내 팔로 할게.
낙삼맵 어딨냐?
내 팔로 할게 뭐야? 뭐 니가 정해? 언럭키님 뉴욕으로 돌아와 빨리. 아 거기서 해.
너네 집 넣어줘. 아, 여기서 하면 진짜 그거라니까. 내 루슈 <clears throat> 밸런스가 된다니까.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언럭키 말 채팅 채팅 들려.
너 언럭인데?
뭐야?
뭐야?
어, 언럭키 없는데? 어 언럭키 있는데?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언럭키 뭐야?
언럭키?
언럭키 뭐야? 어 저, 깜짝 놀랐네. 아니 언럭키가 있다고 갑자기? 아 이거 뭐 불법 좀 저질러야겠는데 오늘.
오케이, 둠피 몰빵 캐리해주세요.
눈피 몰빵?
예.
아, 나 믿어.
좀비 몰빵 갑니다잉.
오늘 안 죽는 날이야. 오케이, 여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나 믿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우선 저 첫 버블은 라인 줄게요. 라인님 푸시 한번 하자. 방벽 줄게.
여기.
오케이.
하나, 둘, 셋.
퇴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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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하나, 둘, 셋.
자, 이 초 주면.
야, 상대 주방 없어요.
하나, 둘, 셋, 고!
병민들. 주방 없어요.
나 주방 삼 초, 둠피님.
빼고 빼고 빼고. 어 깜짝아 씨. 맥크리 호텔.
준다며! 이거
아, 오 초, 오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있어, 있어, 있어.
어 나 출근하고 바로 퇴근할 뻔했네.
자,
프리날
줬어. 라인 방벽 걸어줄게. 이거 아무것도 못하게.
라인 힐 밴이야.
둠피님, 나 주방 있어.
뽕도 가자. 뽕도 뽕도 let's go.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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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주방 줬어, 주방도 줬어.
쳤다.
캐리해봐. 몰빵 해줄게.
트래프 타길.
다, 다 줄게, 그냥 다 줄게.
없어, 거야!
주방 삼 초, 주방 삼 초.
너 다음에 보자.
주방대, 주방대, 더 가봐. 마음껏 펼쳐.
더 봐, 더 봐!
하고 싶은 거 다 해.
앞으로 다 해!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해.
더가 더가 더가.
너 마음에 안 드는데?
맥크리 잡았어. 맥크리 잡았어.
주방 줄게. 주방 줬어.
더가 더가
더 가, 더 가, 더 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라이트 피! 밀어!
더가 더가.
더가, 더가!
주방 줄게. 주방 줬어.
라인 잘할게. 잘해 죽여. 잘해 죽여. 오 쉣.
끝났어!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아!
야, 하나 버려. 저 쓸모없는 새끼.
나 버려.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해 다해.
근데 이제, 이제 그만해. 주방 이 초.
우리 프리 저기 있어.
이 초! 확인, 둘,
라인 케어돼 라인 케어돼.
아, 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둔편 뽕대.
선배님, 나 주방 이 초. 더, 더 가, 더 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줬어, 줬어.
다 해!
야야야 뭐야 왜 안 녹았어 자리야. 나 퇴근했어.
이 새끼 위에 있다! 이걸로 어딨어, 이거!
한번 잘랐어.
얼럭키 죽여, 얼럭키.
아, 라인에! 두 개야, 두 개.
주방 줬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게 왜 당해?
엠피, 야, 이거 강 빼면 돼, 강 빼면 돼.
야, 차례 잡자, 병장님은 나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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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확인.
나 재워놨어.
라인 지어놨어.
어,
뭐야?
주방대, 주방대.
훨씬 더.
나 뽕고차 둠피님.
주방 줄게.
뒤져, 이 개새끼야!
뽕 끝내.
나 라인 가는 중.
나 아직 없어. 됐다.
라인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라인 안 줘.
좀비 주, 주방 줄게. 아, 나 저장 걸었어, 정면에.
라인 녹여봐, 라인 녹여!
헬멧 넣어줄게.
아, 저, 아나, 다 잡다. 나 주방대, 주방대 가봐.
어, 어, 내, 내 시체, 내 시체, 내 시체!
에코, 에코, 에코 주방대 가봐, 가봐. 맥크리 왼쪽에.
맥, 맥클이 뭐 있지 않았니?
주방 줄게. 가봐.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못 잡아?
못 잡아. 맥을 잡아줘. 진짜, 진짜, 진짜.
수비, 나 주방대.
맥을 또 와, 이 개새끼.
오케이, 간다! 간다!
오케이. 줬어? 맥클커, 맥클커.
얼럭키 죽여.
하나, 둘, 셋, 다 묶어버려!
나이스!
이렇지! 이 분 오십오 초!
홍춘아, 너랑 나만 불탄다. 하이파이브.
짝?
홍준아, 뱃살 한번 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탁?
<laughs> 톱이 아니지, 넌.
선택하십시오.
찹?
그렇지. 낙낙?
그래,
한명 힐 밴.
저 지금부터 준비되는데 언제 드릴까요?
가벼운 부상이다.
딱 기다려.
넌 무사할 거야.
갈게.
줬어.
오케이, 가지고.
육 초, 육 초.
육 초 확인.
삼 초.
아직, 아직.
난 준비됐어.
예,
난 준비됐다고.
예, 삼, 이, 일, 갑니다.
괜찮아.
또,
그 정도로는 안.
아니고,
라인필.
백크람 돌겠는데? 아, 까비.
나 반박대.
라인 딸피!
아, 나 이거 라인 줄게, 라인 줄게. 반박 없어?
확인, 확인, 확인.
엄살 부리지 마.
나 주방 삼 초.
나 뽕, 뽕.
있어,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줬어?
가자, 그냥!
아, 나 죽었다. 나이스.
자리야 오거든, 자리야?
응급처치 완료.
야, 상대가 대처하기 시작했다. 플랜 B.
야, 우리 라인 믿고 가, 라인 믿고 가! 라인이 거기 다 힐 밴.
야, 상, 상대가 대처, 대처하기 시작했어. 라인 주방으로 간다.
개고, 이거.
나 살려볼래?
어, 살려, 살려, 살려. 깨지, 깨지마, 깨지마.
아닌데? 맞는 건 내 취향이 아닌데?
미안해.
때리는 게 내 취향인데?
괜찮아.
나 반벽대, 반벽대.
개새끼야.
정말 힐 밴 영 명.
얘 솜브라 나왔어. 망치 조심.
가라.
홍준아, 나 이 층 먹으러 간다. 홍준아.
오케이.
맥크리츠
망치 나오는 안 뺐음 쟤네.
나 주방 없어?
나 이 층 먹으러 가.
여기.
주방 육 초.
이 층 먹으러 갔어.
오, 오,
아, 감도가 또 달라진 것 같지?
나 라인 주방 줄게. 둠피니 알아서 해봐.
어, 라인, 라인
나 반벽들 중.
오른쪽 체크, 체크 중.
어, 이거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겐지군 치아박 계속.
나 누웠어. 이거 나 방벽 줘.
홍줄게, 홍준아.
나이스. 아, 잘 줬어, 잘 줬어. 푸시해봐, 푸시해봐.
아,
어, 다 필인데?
어, 손보라 재우는 건데.
가벼운 부상이다.
아, 진짜 싹 다 필. 싹 다 필, 싹 다 필, 진짜.
에이, 홍준아, 거짓말하고 그러냐.
아, 진짜.
치료했다.
까비.
아 자탄 석양이 나와줘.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거긴 주방대.
여기. 오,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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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하나, 둘, 셋. 주방 줬어.
빨려줘, 빨려줘.
넌 무사할 거야.
라인 힐 밴. 어, 힐 밴 잘 봤다, 힐 밴 잘 봤다.
나 차례 잡아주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차례 필. 차례 컷.
공기 컷.
어, 이거 힐 밴 잘 보고 갔다, 겐지가.
어, 이거, 나이스, 겐지.
자탄 석양에 힐러
헬멧 막았어?
아, 나 감도 또 달라졌어.
자탄 석양.
이거 마우스 휠하면 달라지나봐.
나, 나 자타 쫓아.
에?
아, 진짜 존나 빡치네.
아,
나 이 층 먹을게, 이 층 먹을게.
상대 자탄돔.
나 이거 이 층 먹어놓을게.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엠피 조심해. 뻥 카운터로 떠줄게.
나 주방 되긴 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어, 주방대, 주방대.
괜찮아.
온다.
나이스. 난 피했거든?
야, 프리피 하나, 둘, 셋. 보이는 사람만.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까비 잡는 건데.
주방 없어?
알았어, 나만 믿어.
라인만 피, 라인만 피. 둠피님, 나 주방 삼, 이 초. 들어가봐, 가봐, 가봐, 가봐.
맥크리 자. 자라필. 와, 저 피따길. 까비 아깝소.
둠피님 또 돌아봐.
나 여기 있을게, 이번엔 여기 있을게, 이번엔 여기 있을게.
어, 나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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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나 주방 돼. 아, 겐지 가리지 말아봐. 비켜. 선물 간다.
특별 석양 조심.
수면 뺐어.
뭐야, 이 새끼 미쳤어.
나이스.
오, 새끼 일로 오네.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
특별히 석양 조심하자.
오케이. 나 주방 없어?
훨씬 나.
나 집에 사진.
여기.
야, 둠피님, 나 그 라인 주방 줄게. 알아서 해봐. 나 앞에 자탄 돼. 자탄 갈게. 와봐, 와봐.
달배, 달배.
잡자, 잡자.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 누웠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안 괜찮아. 맥크리 어디 갔어? 개새끼 뒤질라고. 글로 왔어, 겐지님?
할아버지 쫓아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둠피님 정면 나와봐.
할아버지 쫓고 갈게.
손보라 걸로 뺐는데?
싹다 새끼, 새끼야.
석양이 나오고.
아, 성현아, 뒤 오른쪽에 자리야.
아나니 뒤에서 케어 가능? 파워 들었어.
이거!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그 다음 뽕겐지 가자.
아, 나 주방대, 주방대.
해봐!
주방 줬어.
홍조.
너의 뒤엔
화이팅!
나이스, 저, 버려, 버려.
못 줬어, 못 줬어.
아, 뽕 줘, 뽕자리 하자, 뽕자리
오케이, 이드.
개들, 개들.
하자.
아, 버티다 뽕짜리, 어, 뭐, 뭐, 라인킹이야.
갈아봐. 한번 갈아봐.
이엠피에
나 스킬 하나도 없.
빠지고, 빠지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나와서 나.
야, 네이처 확인해봐, 네이처 확인해봐.
계속 치료해 줄게.
오케이, 오케이.
빠지면서 뽕자리 할 준비.
이거 라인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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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망치, 수면 망치, 수면 망치.
오케이, 오케이.
갈 준비, 갈 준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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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 눈이나 붙여.
준비됐어요.
달배, 달배, 달배.
나이스.
아, 이엠피 캔슬이다.
더블
이엠피 캔슬인데?
뭔가 번, 번쩍하긴 했어, 방금.
치료제 투여했다.
오, 쉣.
아, 이엠피 캔슬이다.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어, 주방은 안 되긴 해.
아나 차이. <laughs> 아나 차이.
거기서 뽕 좀 가자.
일롱으로
어, 나 주방까지 줄게.
어.
내려본대, 내려본대.
내가 계속 치료해 주겠다.
내려오면 뽕된대.
치료받아.
아, 나 살릴래, 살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살린, 사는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나 케어.
아, 장전이야, 장전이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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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다 뜯을게.
달벤! 는 막네, 이걸.
신앙, 신앙, 신앙.
가자! 신나해!
나이스.
오늘 하루 데이트 고마워.
좋았어요.
빵 달달했어, 자기야.
럭키.
지지. 어, 둠피 나이스.
빵 달달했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나가, 성현아.
제가 방패로 막.
우리 꿀꿀이 사천칠백 가볼까?